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대박유튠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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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야야야야야야 야 오늘은 제가요. 자, 오늘은 주연우 마을 탐험 시즌 2 2입니다. 2. 자, 2탄. 이제 주연우 마을 탐험 2탄 2탄 2탄. 그리고 주연우 마을 탐험 1탄 때 봤으면은 이거 미완성됐잖아요. 이거 제가 깔끔하게 완공했습니다. 자, 여기 또 여기 안에 보시면은 동굴이 있고 여기를 펼치는 요 우리 지하들, 네, 이렇게 쥐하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단점이 와우, 계단 없는 통로가 되어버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1, 2, 3, 4, 5, 5층짜리 이거 주거시설. <laughs> 네, 이거 시설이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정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발광소로 만든 탑이랑 뭐 포탈, 그리고 가축 기르는 곳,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밀들, 또 여기도 있죠. 이렇게 저희 마을에도 저희 동네도 이렇게 똑같은 밀 농사 대신에 똑같게 생긴 화장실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공중 화장실들. 저처럼 김해시민, 김해동, 김해시 율하동에 사시는 시민들 아실 텐데, 신리마을 쪽에도 저렇게 이렇게, 근데 우리 김해시 율하동 대박이들은 알 것 같은데, 이렇게 신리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거기도 화장실이 있는데, 또 김해시 대박이분들도 아실 율상마을이 있습니다. 율하동 대박이들, 대구 율하동 아니라 네, 김해 율하동. 예, 거기에 또 화장실이 또 두 개 있는데, 그 율하 쪽에 또 화장실이 두 개인데 그거 전부 다 쌍둥이입니다. 자, 어쨌든 화장실 얘기는 그만하고, 자, 여기는 제가 어제 만든 엘리베이터와 수영장입니다. 이건 수영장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두 개, 네, 1, 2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만든 거랑 제가 원래 만들었던 거, 네, 저희 연우하우스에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뭐 때문에 만든지 모르겠어요. 이거 약간 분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분수로 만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네, 이렇게 내 주연우 마을에 있는 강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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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면은 와우! 바로 오션 바다가 있습니다. 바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 이렇게 또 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강처럼 보이는 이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우 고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보면은 야, 봅니다. 오! 자, 그리고 엄청 신기한 점은 우리 주연우 마을에 있는 요 저의 하우스 연우 하우스에도 이렇게 날개를 끄면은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강이 이렇게 보이고요. 강 이렇게 계단 쪽, 요 난간 쪽, 베란다 쪽, 네, 베란다 쪽 이렇게 강이 보이고, 그 옆에 그 왼쪽에 <gasps> ocean view 같이, 네, ocean view라고 하기에는 바다랑 좀 머니까 ocean view라고 하지. 네, ocean view랑 좀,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되죠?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자, ocean view라고 하기엔 바다와 엄청 멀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미끄럼틀, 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계속 가면은 바다가 나온다. 네. 그리고 여기 동굴 사이사이에 제가 다리도 만들었습니다. 다리. 그리고 포탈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가면서, 네, 또 정말 소 친구들이나 여기 이렇게 많은 우리 딱다리 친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 엘리베이터로 한번 놀아볼까요? 여기는 올라가는 곳이니까 이쪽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죠? 자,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10층으로 왔습니다. 10층인 저희 룸, 네, 저희 네, 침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베란다로 가면은 아까 전에 봤던 ocean view가 또 ocean view가 아니죠? 어쨌든 자, 이렇게, 아, 떨어져 버리기 추락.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우리 강들 이렇게 있습니다. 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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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들. 우리 이런 강들, 네, 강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산도 있고, 우리 연우하우스도 있고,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는 또 뭐 때문에 만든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시면은 아카시아 나무 우린데 이거 보시면은 뭐 때문에 만든지 모르겠어요. 가두려고 그런가 나를? 자, 아, 됐다. 그래도 가죽이라기보다는 너무, 너무 쉽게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데, 네. 자, 어쨌든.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자, 이거 나무 막대 4개랑 다이아몬드 5개를 준비해가지고 우리 연우 하우스로 다시, 네, 다시 내 연우 하우스 10층으로 가고, 저희 10층에 있는 요 상자에다가 놔두겠습니다. 우리 나무 막대랑 다이아몬드는 우리 곡괭이나 아니면 괭이나 아니면 칼을 쓸 때 할 거니까, 자, 여기다 다시 놓고, 자, 낚시를 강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낚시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이번에 제대로 도전 한번 해보자. 자, 다시 1층으로 내려가고요. 네.
뭐라고요?
다시 1층으로 내려가고요. 자, 어쨌든 아,
지하로 가, 지하로 보내줘. 쑥 내려 보내줘.
여기 1층
내려가서 조용하게 똥이나 싸고로.
자, 어쨌든.
응?
자, 자.
똥은 조용한 데서 싸야 되니까. 내려줘.
아, 자, 어쨌든, 자, 한번.
더 내려줘.
아, 더 내려주게.
지하로 내려가. 똥 싸러 가자. 지하로 팍 내려가. 다 했어? 한번 볼까?
자, NG 장면. 네, 지금까지 NG 장면이었고요. 낚싯대, 당근 낚싯대. 여기서 어떻게 낚시해? 예, 낚시할 수가 없어. 대신 낚싯대, 낚싯대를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여기서 한번 <laughs> 잡아볼까요? 자, 여기서 한번 잡아볼 건데, 응? 잠깐만, 여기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해야 될 거, 이쪽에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 거품 친구가 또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막 까버리고. 자, 한번 기다려볼까요? 없어요. 거품 친구. <clears throat> 거품 친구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오죠? 왜죠? 거품 친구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자, 오, 거품 친구. 거품 친구 또 나왔고요. 거품 친구 안 나오나요? 아, 됐다. 거품 친구 나왔고요. 저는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이었던 것이었고요. 자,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자, 그만. 오늘 잡은 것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낚시대가 왜 필요했던 거지? 자, 응? 저는 날개 모드로 갈 건데, 자, 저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서 다시 낚싯대 정리해놓고, 네, 그냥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놓고 엔딩을 하자. 엔딩이라고 해야 되나? 자, 그리고 제가 네더 포탈에서 준 이것도 놓고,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비디오 가가지고 전망에서, 자, 지금 할머니께서는 지금 플로프 하시고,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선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